안녕하세요. 일산차병원 암통합진료센터 홍성은입니다. 오늘도 양고운 교수님 모시고 방사선치료 부작용과 관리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일산차병원 방사선 종양학과 양고운입니다.
방사선 치료를 통해 겪을 수 있는 부작용도 있을까요?
네, 크게 급성 부작용과 만성 부작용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급성 부작용은 치료 중이나 치료 직후에 나타나는 증상이고 대부분 치료가 끝난 후 한 사에서 육 주 내에 호전됩니다. 대표적으로 유방암 환자분의 경우에는 방사선 치료를 받으면은 치료받은 부위의 피부에 피부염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는 방사선이 표피세포를 손상시키면서 재생 능력이 저하되고 그것 때문에 피지선과 땀샘의 기능이 감소해서 피부가 건조해지고 염증 반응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장기적으로는 섬유화가 진행되면서 치료 부위가 딱딱해질 수도 있습니다. 또한 치료하는 부위에 따라서 다양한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두경부 치료 시에는 방사선이 침샘의 분비세포를 손상시키면서 침 분비량을 감소시켜서 구강 건조증이 발생할 수도 있고 연하곤란 등의 증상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흉부 치료 시에는 식도염이나 기침, 복부나 골반 부위 치료 시에는 설사나 방광염 증상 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증상은 대부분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호전됩니다.
방사선치료 부작용도 종류가 다양하네요.
음.
그러면 만성적인 부작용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대표적으로는 치료 범위와 가까운 폐, 심장 등에 영향을 미쳐서 방사선 폐렴, 심장 혈관, 근육 관련된 질환들이 발생할 가능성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방사선 조사 범위에 난소나 고환이 포함된 경우에는 생식 기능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어서 가임력 보존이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관련 전문의와 상담하시는 것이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방사선 치료에 의한 장기적인 부작용은 방사선이 조사되는 부위에 국한되어 나타나기 때문에, 즉 치료 부위에서 먼 다른 부위에는 방사선으로 인한 직접적인 부작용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럼 이제 방사선 치료가 다 끝난 후에 환자분들이 어떤 관리가 필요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정기적인 추적 관찰입니다. 암의 종류와 병기에 따라서 추적 관찰의 주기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치료를 담당한 주치의의 지시에 따라서 꾸준히 추적 관찰을 받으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저도 암 환자분들 진료를 좀 보면서 방사선 치료 후에 피부 변화가 생겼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음.
이 피부 변화 부작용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까요?
음.
대부분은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호전이 되기는 하지만 피부가 가렵거나 따가울 때에는 연고를 처방받아서 바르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평상시에는 치료 부위 피부를 미지근한 물이랑 순한 비누로 부드럽게 씻어주는 것이 좋고, 보습제를 하루에 두세 번 정도 발라주시되 다음 치료에 두세 시간 전에는 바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방사선 치료를 할 때 너무 피곤하다 이러는 분들이 계세요.
음.
이 피로감 관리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음. 어, 일단은 규칙적인 생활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유럽 종양학회 연구에 따르면 하루 삼십 분 정도의 가벼운 운동이 피로도 감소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가벼운 스트레칭과 산책으로 신체를 꾸준히 움직여 주시는 것이 좋고, 낮잠은 삼십 분을 넘기지 않는 것이 밤잠에 방해되지 않아서 좋습니다.
일상생활에서 하는 영양 관리도 중요하겠죠?
음, 네. 어, 세계보건기구의 권고사항에 따르면 하루 단백질 섭취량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이에서 일 점 오 그램 정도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체중이 육십 킬로그램라고 하면은 하루에 칠십이에서 구십 그램 정도의 단백질이 필요한 셈이죠. 그래서 이 정도의 단백질을 섭취하려면, 어, 중간 크기의 닭가슴살 한 조각, 그릭 요거트 한 컵, 아몬드 한 사분의 일 컵 정도를 하루에 섭취하시면 됩니다. 물은 하루에 여덟 컵에서 열 컵 정도를 마시되 한 번에 많이 마시는 것보다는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역시 물을 이렇게 자주 마시는 게 좋군요.
음, 특히 방사선 치료로 인해서 구강 건조증이 발생할 경우에는 무설탕 껌을 씹거나 구강 스프레이 등을 활용해도 좋습니다. 교수님께서도 암통합진료센터에서 많은 환자분들을 보고 계시잖아요. 방사선 치료 전후에 한의학적으로는 혹시 어떤 관리 방법이 있을까요?
네, 어, 대표적으로 한의학에서도 피부염이 나타나는 환자분들을 위해서 자운고를 처방합니다.
음.
이를 통해서 피부 진정과 재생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아, 자운고는 저는 처음 들어보는데요.
자운고는 한 연구에 따르면 방사선 치료를 받는 유방암 환자 중 자운고를 사용한 그룹의 방사선 피부염 발생률이 사용하지 않은 그룹보다 낮아 피부 손상 완화에 효과적임이 증명되었습니다.
음.
현재 저희 센터에서도 자운고를 활용하여 부작용 없이 안전하게 환자분들을 치료하고 있습니다. 또한 앞서서 방사선이 유발하는 피로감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았는데 침치료를 통해 기혈순환을 촉진하고 면역 기능을 개선해서 더욱 빠른 회복을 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음. 음.
교수님, 근데 그럴 일이 없으면 좋겠지만 혹시 방사선 치료 후에 재발했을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음. 음. 어, 재발이 되었다고 해서 바로 다시 방사선 치료를 꼭 하는 것은 아니고, 먼저 정확한 재발 위치와 범위를 평가한 후에 그 상황에 맞는 가장 적합한 치료 방법으로 치료를 하게 됩니다.
아, 무조건 다시 방사선 치료를 하는 건 아니군요.
음, 네, 맞습니다. 방사선 치료의 경우에는 신체 내에 장기가 안전하게 받을 수 있는 방사선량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첫 번째 치료받았던 부위에 그때 얼마나 많은 방사선이 조사되었는지에 따라서 그 해당 부위에 두 번째 방사선 치료를 시행할 수 있을지 없을지가 결정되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첫 치료 시에 방사선량이 허용 범위 이내라면 추가 방사선 치료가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해주신 내용이 방사선 치료를 고민하시는 환자분들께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방사선 치료는 현대의학의 발전과 함께 더욱 안전하고 정교해지고 있습니다. 막연한 두려움 때문에 망설이지 마시고 주치의와 충분히 상담 후에 치료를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